네, 오늘은 역대하의 마지막 날입니다. 예, 역대하의 마지막 장을 보기 전에 일이관지라는 사자성어를 아십니까? 일이관지. 이거는 논어의 위공년편에 나오는 사자성어인데요. 여기 앞에 보면 뜻이 하나의 이치로 모든 것을 꿰뚫는다. 처음부터 끝까지 변하지 않음을 얘기할 때 일이관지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런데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이 변함없이 나아간다는 사자성어가 일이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시종일관, 초지일관, 수미일관, 이 모든 단어가 하나같이 처음에 세운 뜻을 끝까지 밀고 나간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의미의 사자성어가 많은 것을 보면요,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그 마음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것이 정말 쉬운 일이 아닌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특별히 2025년을 시작하면서 송구영신 예배 때 다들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결심한 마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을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정말 대단한 분이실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이 시간이 흐를수록 마음이 예전 같지 않고 또한 처음의 열정도 식어지는 것이 대부분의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근데 유다 백성들도 보면요, 하나님의 성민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처음엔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같았지만 그 끝까지 그 마음을 지키지 못하여서 결국에는요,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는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는요, 왜 멸망을 당하게 된 것일까요? 우리가 이 역대하의 마지막을 보면서 유다가 멸망당했던 이유를 정확히 바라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이유를 알아야 그 같은 것들을 또다시 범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공부 잘하는 친구들을 보면요, 꼭 오답 노트가 있습니다. 저는 뭐 잘하진 않았지만 오답 노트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틀렸던 문제를 또다시 틀리지 않기 위해서 이 오답 노트를 작성합니다. 그렇다면 유다가 멸망했다는 그 이유를 잘 알아야 똑같은 죄를, 똑같은 실수를 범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요, 유다가 멸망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함께 보기를 바랍니다. 그럼 유다가 패망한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그들의 삶의 기준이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앞에서 봤던 요시야 왕이 죽고 난 이후에 그의 뒤를 그의 세 아들과 조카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가게 됩니다. 그의 아들들을 보면요, 여호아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가 유다의 왕, 요시야의 뒤를 이어 왕이 됩니다. 그런데 이 네 왕들의 공통점이 나오는데 성경에 이 네 왕들의 평가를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우리 함께 36장 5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이 왕위에 오를 때에 예, 5절에 보면요, 여호야김이 왕위 오를 때 25세인데 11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리면서 유다를 다스리면서 그에 대한 평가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의 왕인 여호야긴 왕도 9절에 보면요, 3개월 동안 통치했지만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이야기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뒤에 나오는 두 왕들도요, 모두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땠을지 몰라도 그 왕들 모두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기록합니다. 그러면 성경에 보면요, 여호와 보시기에라는 말이 몇 번 나오는지 아십니까? 53번이나 나옵니다. 그런데 여호와 보시기란 말이 어느 성경부터 시작하는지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창세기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여호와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여호와 보시기에 참 좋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이 여호와 보시기에 좋았다는 이 말이 언제 바뀌기 시작하느냐? 인간이 죄를 범하고 타락하기 시작한 다음부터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다라는 말을 말씀하기 시작을 하고 됩니다. 그런데요, 이런 인생의 기준이 하나님 보시기에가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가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 되었기 때문에 이 왕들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 보시기에는 어떤 의미냐면요, 여호와의 눈이라는 의미입니다. 여호와 눈에 보시기에 그 왕들이 악을 행했다는 것입니다. 인생의 기준이요, 하나님 보시기에가 아니라 세상의 기준이었기 때문에 이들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지 않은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할 때가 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데 다윗의 모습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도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라는 칭찬을 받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에게도 하나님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했다라고 기록한 적이 있는데요. 우리 사무엘하 11장 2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장례를 마침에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를 왕궁으로 데려오니
그가 그의 아내가 되어 그에게 아들을 낳으니라. 다윗이 행한 그 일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더라.
예, 요 장면은요, 다윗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인 다음입니다. 장례를 마친 다음에 그가 밧세바를 그 궁 안으로 데리고 왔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이 행한 그 일을 뭐라고 얘기하시냐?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사실 다윗은요, 당시에 왕의 위치에 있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요, 지금 왕의 자리에서 이러한 일은 죄가 아닐 수 있습니다. 모두가 하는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그 일을 보시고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람을 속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지금 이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는데 이때 몰래 이 사건을 진행하게 되는데 이 사건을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사람은 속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눈을 속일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행하는 말, 보이지 않는 곳에 행하는 행동들을 하나님이 지금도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평가가 눈에 보이는 사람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 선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요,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떠한 모습인지를 돌아봐야 합니다. 사람들은 나에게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평가할 수 있어요. 예배를 잘 드리고 내가 주일을 성수하고 기도 생활을 하고 말씀을 보고 모든 것이 완벽해질지 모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선하지 않은 모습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유다와 같이 패망하지 않기 위해서는요, 세상의 기준이 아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만이 끝까지 우리의 신앙을 지켜갈 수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가 패망한 두 번째 원인은 무엇이냐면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함께 15절 말씀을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곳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 백성에게 보내어 이르셨으나.
이 15절의 말씀은요, 유다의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 왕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본문 11절부터 21절에 보면요, 시드기야 왕의 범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합니다. 이 시드기야 왕이 악행을 행했는데 하나님께서는요, 그가 돌아오길 원하셔서 예레미야를 그에게 보내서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시드기야 왕은요, 마음이 완고해지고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예레미야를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뿐만 아니라 또한 뭐냐면요, 가증한 이방 신상을요 성전에 세우게 되는데 그가 행한 악행을 보면요, 성전에 짐승의 우상뿐만 세울 뿐만 아니라 곤충과 태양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힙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얘기하시느냐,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과 그 거하시는 것을 아끼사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아끼사란 단어는요, 히브리어로 하말이란 단어입니다. 이건 무엇이냐면요, 긍휼히 여기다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러한 제약에도 불구하고 유다가 돌아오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아꼈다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셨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5절 후반절에 보면요, 그들을 아끼사 부지런히 그의 사신들을 그의 백성에게 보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여기서 부지런이란 단어도 무엇이냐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사신들, 선지자들을 유다 백성 가운데 보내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죄악에도 불구하고요, 유다를 긍휼히 여기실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간절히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선지자들을 계속해서 보내셨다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들이 돌아오고 그들을 불쌍히 여길 뿐만 아니라 그들을 향하여 계속적으로 간구하고 있고 돌아오기를 말씀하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이 유다 백성은 어떻게 행하느냐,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백성이 하나님의 사신들을 비웃고 그의 말씀을 멸시하며
그의 선지자를 욕하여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하였으므로.
네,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선지자들을 보냈는데 불구하고요, 유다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그의 선지자들을 욕하고 그 선지자들을 감옥에 가두게 됩니다. 결국에 16절 후반절에 보면요, 무엇이냐면요, 여호와의 진노를 그의 백성에게 미치게 하여 회복할 수 없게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는 그들로 인하여서 결국에 하나님은요, 그들이 회복할 수 없는 때까지 이르게 된 것을 보고 그들이 패망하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요, 유다가 패망한 이유는 무엇이냐? 그들의 삶의 기준이 더 이상 하나님이 아니라 세상과 사람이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말씀만을 보면요, 나와는 좀 거리가 멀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나의 삶의 기준은 하나님 보시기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쉽게 얘기를 하면 뭐냐면요, 내 삶의 기준이 하나님인 것이 우리가 잘 돌아봐야 되는데요, 내 삶의 기준이 사람의 말은 아닌지, 유튜브에 나오는 이 목사님의 말은 아닌지, 누구누군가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것이 나의 기준은 아닌지, 세상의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내 삶의 기준은 아닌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얘기했던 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멸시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삶이 나는 없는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면 뭐냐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만 행하지 않는 게 결국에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겁니다. 좋은 말씀이네. 아, 내가 오늘 이 말씀을 들었어. 이 말씀 너무나 말씀이 좋아. 근데 여기서 끝나는 거죠. 그 말씀을 가지고 내 삶의 기준이 되고 그 말씀 때문에 내 삶이 바뀌어야 되는데, 그것이 아니라 아, 오늘 좋은 말씀을 들었네 라고 생각하고 그 말씀이 거기서 끝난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는 삶을 우리도 살 수 있지 않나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은요, 그 말씀을 살아낼 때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 많이 알게 되지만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안에 삶이 되고 능력이 되려면 그 말씀을 가지고 깊게 묵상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을 쳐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일을 행할 때 하나님 말씀 때문에 순종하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데요. 누군가가 관계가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 관계를 하나님께서는 풀기를 원하시고 그 관계를 내가 뭐 잘못했건 잘못하지 않았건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 말씀에 순종할 때 그 말씀의 능력이 내 삶 가운데 머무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변하지 않기 위해서는 내 삶의 기준을 바로 봐야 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순종하고 있는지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역대하를 기록했던 이유와 목적을 앞에서 우리 목사님을 통해서 들었는데요. 이 역대하를 기록했던 건 누구가 대상으로 기록되었느냐? 바벨론으로 돌아온 포로들, 그들을 향하여 기록된 책이 바로 역대기의 말씀입니다. 그럼 왜 기록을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유다 땅으로 다시 돌아왔는데 땅이 다 황폐되어 있고 성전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이 땅에 왔는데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심판이 끝이 아니라 소망이 있음을 깨닫기를 원하셨는데 우리 함께 22절 말씀과 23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바사의 고레스 왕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여호와께서 바사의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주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가 이같이 말하노니 하늘의 신 여호와께서 세상 만국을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올라갈지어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22절의 본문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70년 후에 이들이 다시 돌아오고 회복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면요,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나님께서는요, 이방의 왕을 통하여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것을 말씀하시고 그 이방의 왕을 통하여서 올라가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회복되지 않을 것 같은 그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이방의 왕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회복의 문을 친히 열어주신 것입니다. 너의 힘으로 할 수 없을 그때에 그 회복은 내가 이룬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끝날 줄 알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요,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라고 말씀하고 성전을 건축하라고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면요, 너희의 죄가 아무리 클지라도 너희의 죄보다 나의 약속이 더 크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너희의 죄보다 내 말씀이, 내 약속이 그 일을 이루실 것이라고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회복과 소망을 바라볼 수 없을 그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고 회복의 문을 열어주시는 것을 오늘 역대하 마지막을 통하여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소망 가운데 살아가려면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을지라도 소망을 봐야 되는데 그 소망을 어떻게 봐야 하느냐? 우리가 가장 연약할 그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것을 믿음으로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질 것을 소망으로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상황이 어찌할지라도, 성이 무너졌을지라도, 땅이 황폐해졌을지라도 내가 말하면 그것은 곧 이루어지실 거라는 소망을 붙잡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가장 큰 고민이 무엇이냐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자꾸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 너무 마음이 아픈 것 같아요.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내가 기도도 생활도 하고 내가 사역자지만 자꾸 힘이 들 때 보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내 신앙이 힘들고 자꾸 다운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합니다. 제가 이제 저희 어렸을 때를 좀 돌아보면요, 저는 좀 부모님 말씀을 참 잘 듣게 생겼나요? 잘 안 들었어요. 엄청 안 들었어요. 어느 정도 안 들었냐면요, 부모님이 오른쪽으로 가라 하면 천국이처럼 왼쪽으로 갔어요. 들어가라 하면 나가고. 근데 이럴 수밖에 없었던 건 뭐냐면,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이 항상 이 교회 문제로 많이 다투셨습니다. 이런 거를 보라고 자랐으니까 부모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왜 저럴까? 그런데 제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을 때는 언제냐면요, 철이 들고 나서였어요. 그 철이 어떻게 들었냐면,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부모님의 마음을 알게 하셨어요. 우리 부모님이 얼마나 힘드셨고 고생하셨고 부모님도 연약한 인간이었다라는 것을 알게 하시고 나서, 아, 내가 부모님께 잘해드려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게 됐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내 신앙이 중심이 없어지고 내 신앙이 힘들어지고 내가 하나님이 생각나지 않는다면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이 가장 먼저 무엇이냐? 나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기억하고 회복하는 것입니다. 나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안다면 우리는 죄를 지을 수가 없습니다. 왜? 내가 죄를 지면 하나님께서 얼마나 마음을 아파하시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죄를 지을 수가 없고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말씀을 순종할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기쁘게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는데 내가 지금 내 신앙이 기쁘지 않다면 그것을 먼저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역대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내 신앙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떤지, 그리고 내 신앙이 지금 하나님과 함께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시고 오늘 하루 주님의 마음을 알아서 함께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